아, 더워. 아, 어딨지? 이 근처라고 했는데. 응? 어, 저건가? 뭘 벗고 왔어? 자기야, 자기, 뭐야? 뭐야, 뭐야, 저 새끼? 누구세요? 저는 이분 남자친구인데요. 아, 아닙니다. 뭐, 죄송할 것까지야. 몰랐는데, 뭐. 예. 네, 들어가세요. 왜? 뭘 화를 내, 내가. 남친인 줄도 모르고 번호 따라하는 사람한테. 굳이 화낼 필요 있어? 저 사람도 첫마디가 사과였는데. 걷다 대가지고 승질내서 뭐해? 좋게 좋게 넘어가는 거지. 그것보다 복장이 아주 아주 시원해 보인다? 이쁘네. 다른 남자가 봤을 때는 남친 있다고 상상할 수가 없을 만큼 이쁘다. 야. 화? 화 안 났어. 내가 왜 화가 나? <laughs> 질투 전혀? 더워서 그래, 더워서. 날이 더워서. 막, 뭘 웃어? 얼른 들어가자. 덥다. 곧 호텔 체크인 시간이야. 얼른 들어가야 수영장도 가고 하지? 가자. 그러게, 이쁘네. 창문도 크고 아래 수영장도 다 보이고. 호텔 좋다. 음.
응? 왜? 아니야, 화난 거. 내가 화가 왜 나? 아, 질투나서? 뭐 너 번호 따인 거에 내가 질투나가지고 화가 나는 줄 알았어? 에이, 그럴 리가. 질투, 질투 안 나지. 내가 좀 기분이 안 좋은 건, 그래, 좀 화난 건, 너가 번호 따일 때 나 슬쩍 보더니 아주 막 배시시 웃더라? 무슨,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뭐, 나 아직 안 죽었다, 뭐, 이런 생각인가? 음, 그치. 아직도 번호 따이는 이쁜 사람이 내 여친인 거? 좋지. 좋다 이거야. 근데 적어도 번호 물어보면 예의 있게 딱 잘라서 거절하는 모습을 보여야 내가 어디 가서 안심하고 자랑할 여친이지. 번호 따였다고 배시시 웃고 막 그런 여친이면은 그냥 불안감만 들지 않을까? <laughs> 하, 이게 질투라고? 전혀. 네버. 너 되게 신나 보인다? 왜 그렇게 생글생글 웃어? 자기, 자기, 너 거기 서 있어봐. 옷이 이게 뭐야? 응? 옷이 이게 뭐냐고. 이게 어딜 봐서 남친 있는 여자 옷이야? 누가 봐도 헌팅 아니면은 번호 따이겠다 작정하고 나온 여자 같잖아. 그 남자의 시선이라는 게 있어. 암튼 그래, 이건 그런 거야. 나 불안하게 만드는.
그래, 안 불안했어. 여태까지는. 근데 너가 오늘 재밌는 모습을 보였잖아. 안 그래? 그냥 아주 벗고 다니지 그래? 그럴까? 그럴까? 미쳤어. 그래, 그러자. 벗어. 벗어, 얼른. 왜? 갑자기 망설여져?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